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하는 한량선배입니다. 어제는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녹화를 못했는데 오늘은 꼭 두 배로 하겠습니다. 어제 날짜로 일단 어, 코스피 지수를 보자면요, 음, 일단 갭하락을 하면서 이 살짝 반등이 왔어요. 육십일선이 무너졌지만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양봉을 만들어줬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로 끝났다. 이 점이 중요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갭상을 했다가 쭉 떨궈줬어요. 어제 시가까지 지금 떨군 상태고 육십일선도 일단 한번 무너뜨렸다가 다시 복구를 해주는 모습인데, 어, 오늘 보면은 일단 보조지표를 보자면은 엠에이씨디를 보시면 음, 지금 영선이, 영선을 이탈하면서 일단 하락 추세로 제대로 좀 반전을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상에서는요. 그렇게 하고, 네, slow stochastic, slow stochastic 같은 거 보면은, 네, 오늘 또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네, 슬로우선하고, 네, D선하고 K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또 하락을 하겠다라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아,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일단은 코스피가 하락 추세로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엊그저께 산 인버스는 계속 홀딩 중이에요. 홀딩 중이고, 어, 일단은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이백 지수를, 이백 선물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예, 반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이백 지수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어제 육십일선을 제대로 뚫어줬고, 오늘도 육십일선 위에서 시작을 했다가 밑으로 쭉 밀리는 그런 그림이에요. 어허, 뭐 이것도 일단은 영선을, 영선을 일단 어제 뚫어줬고, 코스피와 다르게 오늘 계속 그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오일선 밑에 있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clears throat> 좀 있으면은 육십일선 하고 오일선이 데드크로스가 날 것 같거든요. 지금 육십일선이, 어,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인데 육십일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백삼십 원 정도, 오일선은 사백이십구 원, 거의 사백삼십 원 정도 됐는데, 어, 하, 이거, 음, 근데 데드크로스가 한번 날 것 같아요. 제가 이때쯤에도 한번 샀다 그랬었는데, 이때도 데드크로스가 나가지고 일단 샀다가 이때 손절을 하긴 했었는데, 아, 이거 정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이 좀 자리가 중요하다 생각이 들긴 하는데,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추세선을 보면은 어제 이탈했다가 살짝 지지를 해주면서 이탈 실패를 했다가 오늘 제대로 이탈을 해버렸어요. 오늘 제대로 이탈을 해버렸는데, 아, 이게 다시 <laughs> 그거 보니까 어제 이탈을 해버리고 오늘 이 지지선을 이 저항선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되게 짧은 그 단기적인 추세로 보자면은 일단 지지선이 저항이 된 상태가 됐는데, 이건 또 내일 가봐야 아는 거죠. 계속 시간이 지나가봐야 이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대응을 할 거고요. 일단은 계속 인버스를 홀딩 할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뭐 일단 하락 추세에서 다시 뭐 상승 반전이 나왔다는 그런 지표적인 신호도 안 떴고, 일단 분봉을 보자면은 지금 분봉상의 전 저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추세가 이렇게 하나 그려, 그려, 그어졌어요. 일단 이렇게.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지, 이걸 일 층이라고 하면은 이 층까지 가줄까, 일 층, 뭐 지하 일 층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지하 일 층 가줄까라는 기대감도 있긴 한데, 어, 지금 미국의 나스닥이나 뭐 나스닥 같은 것도 보면은 좀 상승을 하다가 좀 나름의 좀 한번 기대감에 상승을 하다가 지금 며칠 계속 음봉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비슷하게 움직이면서도 좀 다르게 움직이는 그런 그림입니다. 코스피와 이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요. 음. 그럼 코스피에서도 한번, 어, 추세선 한번 그어보면요. 추세선 근처에는 있어요. 지금 추세선 지지라인에 지금 있다가 반등을 해줬다가 오늘 쭉 떨어지고, 아, 내일은 좀 <clears throat> 내일 가봐야 알겠지만은 내일, 어, 긴 음봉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긴 음봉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내일 가봐야 알겠죠? 네, 일단 코스피 이런 식이고, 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랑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으면서도 확실히 코스닥이라 그런지 이 등락률은, 어, 코스닥이 더 높낮이가 좀 있고요. 등락률도 있고, 아직은 이십일선도 무너지지 않아가지고 이십육일선, 이십육일선이 지금 밑에 있는데 이것도 무너뜨리지 않고 위에서 고점이 하나 이게 두 개 나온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예. 그리고 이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응 신호가 떴고요. 예, 스토캐스틱도 이제 과매수 구간이다. 과매수 구간. 과매수 구간을 한 번, 두 번, 세 번 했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인데, 아, 그래도 뭔가 이제 좀 <laughs> 제가 인버스를 사서 그런지 이제 끝나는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일단 추세가, 상승 추세가 이제 좀 끝났다. 이번 주 내로 이 이십일선을 한번 터치를 하던지 아니면 강하게 이제 뚫어주던지, 뚫리는 거지 이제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직 나온 게 아니니까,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음, 아직은 상승 유지를 하고 있다. 하지만 상승 추세 위에서 이제 변곡점이 살짝 생겼다. 살짝이라기보다는 좀 이제 한 나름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좀 강하게 생겼다. 중상급으로 하나 생겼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오일선 뚫은 종목을 한번 볼까요? 오늘 열일곱 개나 있네요. 와, 두산 인프라코어는 합병을 하고 쭉 올라갔네요. 음, 후성. 후성도 일단 단기적으로는 추세 하락 중이긴 한데 어제 내려간 만큼 오늘 이렇게 복구를 해주는 그림인데, 일단 여기서 보자면요. 어, 일단 이런 걸로 보면 일단 추세 하락 중이에요. 단기적으로는. 예, 일단 종가를 봐야 알 수 있겠지만 종가까지 한 두 시간 좀 남았으니까 후성 같은 경우는 봐야 될 것 같고, 음, LS. 엘에스는 위에서 계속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해 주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허, 음, 어, 일단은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위로 올라가 주면서 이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이고, 보이고 있지만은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 않았어요. 이만한 매물대를 올라가면서 가려면은 좀 매-, 어, 거래량이 좀 한 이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어, 조금 어려워 보여요. 일단 LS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삼각 수렴에 지금 갇혀 있어가지고 어디로 갈지, 음, 고민되네요. 이런 거는. 예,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그재그 하면서 방향성을 정해줘야 되는데 지금 방향성을 정하기 전에 혼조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SNT모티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하락 추세 중이네요. 하락 추세 중이고요. 여기 라인을 뚫어줘야 한 번 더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판단이고요. 음, 네. 어, 삼성물산. 아, 삼성물산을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또 뚫어주면서 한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뚫어줬다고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해요. 왜냐면은 왜 그렇게 판단하냐면, 저는 정말 단기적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들어가도 되겠지만은 일단 육십일선과 오일선이 이탈, 아니, 그 데드 크로스 상태잖아요. 지금 보면은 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잖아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 데드 크로스가 났다는 거는 일단 하향 추세로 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 종가에서 만약에 이게 또 지켜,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쭉 떨어지면은 이제 아, 이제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코스피가 <laughs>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모든 종목들이 좀 위험해 보여요, 제 눈에는. 더군다나 이게 일단 뭐 이십육 일선과 오일선 자체도 일단 데드 크로스 상태고, 육십일선 밑에 이십육 일선, 그리고 그 밑에 오일선, 일단 역배열이거든요. 네, 항상 상승을 위해서는 역배열이 이제 정배열이 돼가는 과정이 필요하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굳이 갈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코오롱인더, 아, 상당히 고점에 있네요. 아, 이거는 예, 일단 상승 중이다 하지만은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예, 지금 음, 하락 중이고요. 엠에이씨디 그리고 이제 slow, stochastic slow도 예, 좀 떨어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항공우주, 아, 상당히 어지러운 그림이네요. 항공우주도 예, 며칠 전에 이렇게 갭상을 했다가 뚫어주려다가 지금 다시 또 저항대에 맞고 또 꼬리를 만들어주는 모습. 음, 음, 아직은 별로네요. 효성, 아, 효성은 이렇게 어, 십만 원대 뚫고 이 층을 갔다가 다시 좀 뿅망치를 살짝 맞은 그런 그림이네요. 거의 역대급 고, 역대 고점인 것 같고요. 어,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일단은 추세만 보자면 일단 하락 이 정도 추세선으로 긋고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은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오실레이터가 일단 떨어지고 있고, 왜냐면 이 떨어지는 방향도 보니까 어, 일단 고점에서 뚝뚝뚝뚝 떨어지는 뭐 그런 느낌이고요.
내일쯤에는 엠에이씨디도 이제 하향으로 꺾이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슬로우 스토캐스틱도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날 것 같고, 이미 과매수 구간에서 다시 좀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어, 효성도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어, 한국금융지주 또 일단, 일단 하락 추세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넥센타이어 또 하락 추세. 하지만 지금 다시 이십일선을, 이십육일선을 뚫으면서 한 번 더 올라가려고 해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런 거는 뭐 신호가 뜨면 올라가면 되는 거고, 뭐 단타적인 면으로 들어가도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가, 시가를 한번 또 뚫어주는데 일단 힘이 너무 없네요. 힘이 너무 없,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지금. 네, 거래량이 너무 없네요. 네, 제 눈엔 별로이네요. 이거는 효성첨단 소재, 아우, 많이 올랐네요. 효성첨단 소재. 그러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꼬리 음봉 만들어주고 <clears throat> 꼬리 음봉 만들어주고 이제 또 십자가 하나 만들어주고, 일단 많이 약해졌다라는 게, 어, 많이 약해진 것 같네요. 일단 쉴 시간인지 약해진 건지 지금은 매수 타이밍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삼성 엔지니어링도 딱 봐도 일단 지금 하락 추세 중이고, 이십일선, 예, 이십육일선, 오일선, 예, 데드 크로스 상태고, 이제 이십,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데드 크로스를 만들어주고 이십육일선이 이제 저항대가 된다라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지에스건설, 어, 상당히 어질어질한 그림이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그으면은, 네. 네, 이것도 삼각수렴을 만들어주면서 이제 추세를 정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를 뚫어주면서 이 위에 지지라인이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되는데, 오늘 그렇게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고 바로 밀리는 그런 그림이네요. 일단 디비손해보험, 음, 디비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오만 오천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네, 이런 삼각수렴, 네, 작은 삼각수렴이 만들어졌는데, 어, 이거는 뭐 이제 추세선, 네, 상단 저항대 뚫어주면은 한 번 더 위로 가지 않을까라는 게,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어, 엠에이씨디도, 엠에이씨디도 보면은 일단 데드 크로스 상태고, 음, 네, 아직 이게 기운이 없는 그런 그림입니다. 일단은 메리츠 증권, 네, 증권, 보험, 네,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네요. 지금 일단은 여기는 저항 박스권, 하락 박스권이 만들어진 상태네요. 지금 하락 박스권을 만들고 저항을 한번 맞고 일단 계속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지만은 보면은 갭하락, 양봉, 갭하락, 양봉, 갭하락, 양봉. 예, 오늘이 좀 이제 제대로 된 갭상승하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는데 일단 이런 그림은 계속 양, 음봉, 양봉이지만은 아무튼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갭하락을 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갭하락하고 반등 나와주고 갭하락하고 반등 나와주고 이 짧은 추세선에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또 꼬리 만들어주면서 떨어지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어, 디엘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봐도 이제 하락 추세 중이다 볼 수 있는데, 어, 뭐, 어, 이거 상장한 지 별로 안 된 회사네요. 일단은 이렇게 뭐 단기적으로 하락 중, 추세 중인데, 뭐 이렇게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여기만 뚫어준다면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뭐 만약에 이 지지 라인을 이게 뚫고 내려간다면은 이제 또 큰 하락이 내려올 수 있다. 어, 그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되네요. 자체는. LS 하우시스. 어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상승 박스권에서 한번 두, 두 번, 한번 이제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어디서 지지를 해줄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오일선을 뚫어주긴 했는데 오일선은 뚫어줬지만은 일단 엠에이씨디, 네, 오실레이터에서는 살짝의 신호가 뜨긴 했는데 엠에이씨디가 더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후행성이라고 하지만은 아무튼 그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일단 하락이다, 예, 볼 수 있고, 예, 일단 장이 안 끝나기 때문에, 예, 지금 오일선 뚫을랑 말랑 계속 하고 있네요. 지금 LS 하우시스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열일곱 종목, 예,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 있는 이백 개 종목 중에 오일선 뚫은 그런 종목들이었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전체적으로 오일선을 뚫었다고 해도 어, 그렇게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 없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그냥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기술적 반등에 의한 어, 플러스가 나왔다라고밖에 안 보이고요, 저는요. 아, 정말 요즘 장 어지럽네요. 정말 어지럽네요. <laughs> 저도 그래서 계속 엄청 좀 그래서 짧게 짧게 먹고 나오고 짧게 짧게 대응을 하고 하고 있는데, 아, 조금만 견디면은 이제 다시 또 코스피가 쭉 올라가 주면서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되게 더운데 어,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물 많이 드시고요. 저는 일단 어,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내일 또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남은 장 화이팅 하시고요. 남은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